새로 입점한 가향식품에서 옥광밤을 주문을 했습니다. 이렇게 도착이 되었고요. 이렇게 입점 기념으로 수제엿을 이렇게 앙증맞게 넣어서 보내주셨네요. 사장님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밤이 너무 튼실하니 좋아요. 어, 밤. 제가 이렇게 칼, 칼집 내 있는 밤 까기 귀찮아서 그런 것만 주문해 먹어봤는데 밤이 좋네요. 이거 쪄서 맛있게 숟가락으로 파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생으로 한번 까, 까도 먹어봐야 되겠네요. 너무 맛있게 생겼죠? 이렇게 한입 베어 보겠습니다. 아우, 너무 알차가지고 이빨이 잘 들어가지도 않네요. 이렇게 속은 이렇게 생겼고요. 맛있게 쪄서 밥에도 넣어서 먹어보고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가양식품 사장님 입점 기념 축하드리고요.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